예, 바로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예. 국민의례도 끝났고 했는데 오늘 사람 한 명 찾고 갈까요? <laughs> 요즘 설운도씨 본 사람 있습니까? 설운도씨. 가수 설운도 TV든 길거리에서든 어디서든 본 사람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왜 안 보이겠습니까? 설운도씨가 옛날 박근혜 대통령 선거 유세할 때 선거 유세하고 다녔습니다. 자, 이 정부 들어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문학의 블랙리스트. 지금 김기춘, 조윤선 이런 실장의 장관 이런 분들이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이게 지금 문화적폐 아닙니까? 내가 하면 다 괜찮고 남이 하면 전부 잘못된 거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도대체 이래 가지고는 대한민국에 살 수가 없습니다. 여기 젊은 분들이 많이 이렇게 지금 다니고 있는데 우리 문재인 정권이 잘한 거 있으면 박수를 쳐줘야 됩니다. 잘한 거는 잘했다 하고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라고 하고 잘못됐다라고 국민이 얘기를 하면 귀를 열고 들어줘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권은 자기 자신을 발밑에서 속이고 부동산 투기 대책으로 해가지고 국민의 목을 쪼고 있는 그 순간에도 지 발밑에서 부동산 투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정권을 속이고 국민을 속이고 전 국민을 상대로 한 사기극입니다. 이래도 이 정부를 놔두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잘한 거는 잘했다고 박수를 쳐줘야 됩니다. 그러나 눈을 닦고 봐도 잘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장사가 지금 제대로 됩니까? 경기가 다 죽어 있습니다. 우리 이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정권을 하루빨리 끝장내야지만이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애국 국민들이 똘똘 뭉쳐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 다음은 우리 나영수 집행위원장님을 모셔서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나영수 우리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 제가 사는 사하구 다대동에 벚꽃이 만개해서 굉장한데 벚꽃 구경 가지 아니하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곳에 달려오신 여러분들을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부산시청에서 집회하다가 서면 천우장 서면의 1번가로 내려왔습니다. 와보니까 골목 상권에서 장사하시는 상인들이 하는 말씀이 오늘은 이 집회에 참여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 그렇게 했습니까? 너무너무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 집회에 참여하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정권의 퇴진을 하는 집회에 참여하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집회를 하고 4월 달부터는 1, 3주 첫째 토요일 날, 셋째 토요일 날 오후 1시에 음악회를 하고 2시부터 집회하고 3시 되면 행진하는 것을 당분간 서면서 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이곳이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고 젊은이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담아내고 집회하는데 좋은 장소가 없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는데 햇빛도 가려주고 굉장히 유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들어올 때에 이 유인물을 다 받았습니다. 저희들이 현 문재인 정권이 잘못하는 것 9가지를 정리를 해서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변에 지나가는 분들에게 나누고 상인들에게 나누고 여러분이 이것을 보시고 정말 이 내용이 좋다 이래 동의가 되시면 여러분들이 좀 한 권에 500원입니다. 10권이고 20권이고 사가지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의 친구들, 동기들 나누어서 이 서면 거리가 저 뒤에 복개천까지 집회 허락 신고를 받았는데 이 복개천이 꽉 차고 넘치도록, 그래서 이 도로가 넘쳐나가도록 그렇게 될 때 진정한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실 것이죠? 네, 우리가 적은 힘이지만 우리가 이 마음을 함께 모아서 그렇게 할 때에 정말 이 정권을 바꾸는 힘은 표에 달려 있습니다. 이번에 창원 성산 지역의 선거 유세 지원하러 우리 당원이 아닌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월 1일 날 아침 9시에 부산역에서 출발하고 서면역에서 9시 15분, 교대에서 9시 30분에서 4월 1일 날 창원 성산에 통영은 걱정이 없습니다. 통영 고성은 걱정이 없는데 창원 성산이 오차 범위 내에서 지금 좀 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4월 1일 날 힘을 내어서 함께 하실 분들은 집행부에 여기에다가 신청하시면 여러분 모시고 한 차가 창원에 가서 정말 이 정권을 바꾸는데 힘이 되도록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시간 내주실 것이죠? 네, 시간 있는 분들은 4월 1일 날 회비 2만 원 가지고 참여해서 함께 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오늘 여러 좋은 순서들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로 여러분이 말씀드리고 정말 우리가 이 집회를 왜 하는지 우리 주변에 많이 알려서 우리 중도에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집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나눈 유인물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교회 선언을 하고 난 이후에 우리 집행위원 가운데 최태열 집행위원이 나오셔서 이 유인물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2018년, 2019년 3월 30일 제6차 부산 문재인 정권 퇴진 국민 총궐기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공감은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 연설을 듣기 전에 우리 그 민주자유총연합의 재무총장을 맡고 계시는 최태열 우리 집행위원님께서 잠시 그 광고 좀 하고 그 다음에 본격적인 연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태열 집행위원님 모시겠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저희 단체 이름이 부산 자민총하고 부산 검정단하고 두 개의 단체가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저는 그 두 단체의 간사를 맡고 있는 최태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그 프린트물을 나눠주는데요. 이게 소책자가 하나 있고요. 이게 한 장짜리 A4 용지가 있습니다. 이거 혹시 안 받으신 분 이 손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안 받으신 분은 그 우리 본부석에 안 받으신 분들은 하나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소책자의 제목은 조금 전에 우리 집행위원장님 말씀드렸듯이 현재 문재인 정권의 실정에 대해서 낱낱이 소개를 한 책자입니다. 그게 모두 현재 10가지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이 책자는 사실 저희들이 직접 만든 것은 아니고 서울에서 전문가들이 만드는 책자입니다. 그래서 이 책자를 보시고 여기 오늘 오신 분들은 한 부씩 다 무료로 드리고 있지만 이게 제작하는데 기본 경비가 들기 때문에 추가로 필요한 분은 별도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경비를 따로 내셔야 되고요. 저희들이 이런 그 집회를 현재 부산에서 태극기 집회를 하고 있는데 이 집회를 언제까지 할 것인지, 여러분들 이 집회 언제까지 해야 되겠다 생각합니까? 이 집회가 어쨌든 현재 문재인 정권이 퇴진을 하고 자유우파 진영이 정권 재창출될 때까지 이 집회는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이 집회가 계속되려면 기본적으로 준비하는 데 여러 가지 경비가 듭니다. 그래서 그동안에는 저희가 모금함을 들고 여러분들에게 모금을 부탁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방식이 계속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단체를 만들어서 지금 세무서에 신고를 해서 고유번호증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통장도 따로 개설됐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집회에 참석하시는 분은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회원이 내는 회비와 후원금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 한 장짜리 한 보세요. 한 장짜리. 예, 한 장짜리 보시면은 그 앞에 부산 자유민주 애국시민총연합, 약칭 부산 자민총입니다. 가입 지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 지원서에 여기에 이 집회가 계속 진행이 되려면 여기 모신 분들이 회원으로 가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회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정회원이 있고 준회원이 있어요. 그래서 준회원은 회비를 낼 의무가 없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분은 일단 기본적으로 다 준회원에 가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정회원은 뭐냐? 정회원은 고정적인 회비를 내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하기를 정회원은 월 10,000원, 월 10,000원의 회비를 내가 내겠다 이렇게 약정하시면은 정회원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오늘 이 종이 한 장에 본인이 정회원을 할지 준회원을 할지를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1번은 정회원, 2번은 준회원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본인이 원하시는데 동그라미 하시면 됩니다. 정회원은 월 10,000원의 회비를 고정적으로 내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목표는 정회원이 최소 200명이 될 때까지는 모금을 좀 병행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월 10,000원으로 고정적으로 회비를 내시겠다 하는 분은 그 뒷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뒷면에 보면은 CMS 출금 이체 신청서라고 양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통장에 자동이체를 직접 은행에 가시지 않아도 여기에 기록을 하시면은 저희가 돈을 회비를 인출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정회원이 되어서 월 10,000원을 내가 내겠다, 이 집회가 계속 성공적으로 하려면 기본적으로 그런 경비가 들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는 분은 CMS 출금 이체 신청서까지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월 10,000원의 정회원이 저희가 모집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모임이 언제까지 갈 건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문재인 정권이 타도되고 자유우파 진영의 정권 재창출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우리의 힘이 계속 뭉쳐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정회원으로 가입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